남들 다 하는 밸런스 게임을 우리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응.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.
이런 걸?
응. <laughs> 안 맞아, 나랑.
음...
벌써부터 안 맞아. 시작도 안 했는데.
이천이십이 현재 가장 위대한 코리안 스타는 손흥민 대 비티에스. 둘, 셋, 비티에스.
비티에스.
해외여행 이코노미 타고 가서 여행 경비 팔백을 쓰느냐, 비즈니스 타고 가서 여행 경비 육백을 쓰느냐.
음. 응. 응.
팔백이랑 육백.
응.
둘, 셋, 육백.
육백.
연봉 육천 합법적인 직업 대 연봉 이억 육천 불법적인 직업. 둘, 셋, 불법.
불법.
아, 안 되겠다. 안 되겠어.
<laughs>
안 되겠어.
상상을 해봐, 오빠.
음.
우주선을 탔어.
내가?
어. 그래서 우주를 막 돌다가 다 이제 다시 지구로 귀환을 했어.
어.
다른 사람들은 잘 갔는데 오빠 우주선만 고장이 나가지고 오빠 혼자 낙오된 거야.
나만?
어, 오빠만 지구를 못 갔어. 다른 사람들 다 갔는데. 근데 이제 산소가 이십사 시간 하루치밖에 안 남았어. Gotta be kidding me! 그럼 오빠 뭐 할 거예요? 이십사 시간 동안? 무슨 생각, 뭐, 뭐 어떤 행동을 할 거예요?
다 갔는데 나 혼자만 있는 거야?
어.
나는 그러면 욕을 할 겁니다.
<laughs>
처음부터 구상한 새끼, 여기 만든 새끼, 나 여기 태운 새끼.
부찌개.
여기 왜 왔지 내가 여기? 왜 하필 나지? 지구가 보일 거 아니야. 저기 대륙 하나씩 다 찍어서 욕 다 할 거야. 개새끼들. 씨. 야! 듣고 있냐? 씨발 나온다.
그러면은 막 욕을 했어. 하나하나 찝어서 붙고 있는데 시간이 흘렀어.
어.
두 시간 남았어 이제. 그 두 시간 남았을 때 뭐 할 거야?
왜 두 시간밖에 안 남았냐고 욕을 할 것 같아. 어, 씨발 죽는 거야. 야, 이 새끼야!
그러면 <laughs> 한 시간 남았는데 갑자기 막 찌지직 찌지직 하면서 통신만 연결됐어.
응. 응.
지구로 돌아가진 못해. 한 시간 남았어.
어. 첫 마디로 얘기할 거야.
뭐라고?
이거 네가 만들었냐? 살아있나? 살아있나? 야, 이 씹새끼야! 야, 이 씨발 새끼야! 너 거기서 살아있다, 살아있다, 웃기고 있네. 야, 물 살아있어, 지금. 잘못됐는데. 여기 울어가지고 지금 눈 이렇게 보이는데, 지금. 목 다 쉬고. 아! 조금 위로가 될 수 있는 말. 너 말고 한 명 더 있어.
<laughs>
<laughs> 그러면 조금 위로가 돼. 하, 그랬구나.
이제 산소가 떨어져. 그 카운터기에 눈곱이 막 이렇게 이렇게 바들바들 떨려. 마지막 말은 뭐라고 할 거야? 오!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족같다.
<laughs> 욕으로 시작해서 욕으로 끝나는구만.
안 그래?
정욕국.